강아지들은 평생 이렇게 낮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잖아요. 이 넓은 세상 중 땅바닥과 가까운 세상만 바라보고 산다는 게 갑자기 너무 안쓰럽더라고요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하콩이는 복층 강아지여서 사람보다 높은 시각으로 넓고 다양하고 더러운 세상을 바라보고 있긴 합니다. 근데 이거 다 하콩이가 어지럽힌 거예요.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들이 평생 볼 수 없는 것들을 보여주기. 첫 번째는 냉장고. 냉장고 안을 처음 보는 하콩이는 어떤 반응일지.
무슨 냄새가 나는데 조금만 더 가까이.
두 번째는 세탁기 속. 어? 뭐야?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사진이 잘 나와? 이거 포토부스 뺨치는데요? 뺨은 그만 치고 하던 거 마저 해보겠습니다. 엥? 잠시만. 야, 양말을 왜 빼가? 이거 좀 감동적인 컨셉의 영상이란 말이야.
어쩔.
세 번째는 변기입니다. 화장실엔 하콩이가 절대 못 들어가게 해서 변기란 것을 생전 처음 볼 텐데요.
굳이 이것까지 보여줘야 되는 걸까?
아무래도 이건 좀 그랬지? 마지막은 화장실 수납장인데요. 아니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야, 어디가?
이거 내놓으라고.